드라마 한 편에 가족 전체가 사라진다면 믿으시겠습니까? 북한에서는 USB 하나가 인생을 통째로 바꿀 수 있습니다. 어느 날 밤, 한 가족이 남한 드라마를 보며 조용히 웃고 있습니다. 하지만 문 밖에서는 이미 누군가가 듣고 있습니다. 쿵, 쿵, 쿵.
검열 조사다.
가족은 얼어붙습니다. 식탁 위 USB는 그대로 노출되고 외부 영상 시청이 불가한 북한에서는 당사자뿐 아니라 가족 전체 처벌로 이어집니다. 남한 드라마, 미국 영화, 유튜브 클립, 걸리면 끝입니다. 드라마 한 편만 봐도 노동단련대, 교화소, 지역 추방까지 당할 수 있습니다. 누가 보여줬어? 어디서 났어? 가족은 떨리는 목소리로 말합니다. 그냥 보고 싶었을 뿐입니다. 이곳에서는 재미가 아니라 범죄가 되는 곳입니다. USB 하나의 무게. 당신은 감당할 수 있을까요?